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북키즈콘과 함께하는 어린이날 스프링 이벤트 함께 가보실까요?
예, 반갑습니다. 광교 1, 2동 지역구 이호수 도의원입니다. 오늘 5월 5일 어린이날 행사를 맞이해 가지고 지금 밖에 오늘 날씨가 좋았으면 좋은데 일기예보가 오늘 비가 많이 온다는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컨벤션센터에서 이렇게 행사를 하게 되어 가지고 무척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보통 저도 어릴 때 보면은 소풍날 저녁에 내일 날씨가 어떨까 상당히 기대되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laughs> 비가 오지만은 이렇게 실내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가족들과 같이 행사를 할 수 있게 돼서 천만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가족들과 함께 진짜 마음껏 열심히 뛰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같이 한번.
사진만 찍어줘. 사진 마.
<laughs>
네, 오늘 행사가 5시까지 있는 거죠?
예, 내일도 합니다.
내일도.
내일도.
왜 이렇게 대관료 없이 행사해놔요?
없이요. 예, 무료입니다.
야, 체험을 애들이 체험하려면은
반려식물하고 기금은 돈은 이제 체험비는 있어요, 10,000원. 근데 이제 단체 기부금도 이제 좋은 일에 연말에 쓰려고.
네, 그렇죠.
네네.
많이 참여하죠?
네.
네.
사람들이 많이 오고요. 어린이날이라고 아이들하고 함께 오신 부모님들이 많이 계셔요. 그래서 지금 함께 분갈이 하면서 같이 체험하고 그다음에 이 예쁜 반려식물을 사갖고 가서 집에서 함께 키우는 그런 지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꽃 이름은 자금우예요.
이게 다 있나? 아, 네.
이거는 제주도가 원산지고요. 제주도의 화산석이잖아요. 그래서 물이 거의 없어도 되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주면 됩니다. 그리고 저쪽에 있는 꽃은 테이블 야자거든요. 이 테이블 야자는 물속에서도 사는 수생식물이에요.
이거는 물 많이 줘야죠?
그래서 이거는 하루에 한 번씩 물을 주시면 충분히 잘 키울 수 있어요. 실내에서 공기 정화도 되는 꽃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린이날이니까 가족들과 어린이들이 많이 나와서 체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반려식물 병원 조례안을 만들었어요. 제가.
어우, 진짜요?
네.
어머.
그러니까 어린이날
이
네네.
애들한테 직접 체험해서 하는 거야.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반려식물 그 병원을 제가 조례안을 만들었어요.
아, 네.
우리 농업기술원에 가면은 반려식물 병원이 있어요.
그럼 죽어가는 애들 보내면 살아서 나오겠네요?
그게 아니라 뭐냐면은 인터넷에 반려식물 그거 치면은 나옵니다, 병원이.
네. 네. 네.
나오면 거기서 여기서 사진을 찍어서 그쪽 전송을 하면은 그 내용에 대해서 진단을 해서 다
네네.
같이 사진 하나 찍어.
치료법을.
네.
네, 그래서 최초로 조례안을 만들었죠, 제가. 네, 그래가지고 지금 요번에 서울시에서도 그 식물 병원을 보고 샘플링해서 거기서도 이제 같이 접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반려식물 병원.
어반 스케치 이렇게 해서 드로잉존. 드로잉존. 여기 요것 좀 설명해 주실래요? 드로잉 존은 뭐예요?
지금 드로잉존인데 우리는 어반 스케쳐 수원이라는 스케치 모임인데요.
네.
이 아이들한테 드로잉 체험할 수 있게 기회 제공하고 있고요. 아이들이 우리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수원에서 모여서 그림 그리는 모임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어른들이 주로 모여서 그리는 모임인데, 예, 이런 사람입니다.
네. 네.
<laughs> 예.
네.
그런데 아이들한테도 같이 한번 그림을 그려보는 체험을 제공해보고 싶어가지고 이 미술 재료를 깔아놨고 좀 재미있는 캔버스 액자를 가져왔어요.
아. 네. 네.
여기다가 그림 그려보고 자기가 직접 뭔가 완성해보는 경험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캐리커처 체험존이, 캐리커처 존이 있어서 아이들이 자기 얼굴을 그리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쁘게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가지고
곳곳을 수원 돌아다니면서 그림을 그리는데 이제 어린이들한테도 체험 한번 해보고 시켜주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다른 것도 오늘 그 학생들이 또 체험 같은 게 제일 중요한데 날씨가 이렇다 보니까.
돗자리도서관 존도 뭐 특별하게 뭐 설명 좀.
네, 저희 행사하는 거 말씀드릴까요?
네.
네, 저희 책 전부 10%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두 권 이상 구매하시면 인형 하나 골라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행사하는 책인데요.
네.
이 책 구매하시면 저희가 이렇게 질문지를 같이 드려요. 그래서 이거를 자리에 앉아서 풀어 오시면 사은품 하나 자유롭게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기다려봐. 저기 누나 오면. 됐어요, 했어요.
오, 오, 달라붙네. 와. <laughs> 뽑기 이벤트는 뭔가요?
네, 저희 어플 설치해 주시고 프리스콜레 팔로우 해주시면 요 앞에서 뽑기 진행하고 있어요.
아, 여기서 할 수 있어요?
네.
네. 저렇게 뽑기 하면은 여기서 상품 줘요?
네, 맞습니다. 네.
동물 볼펜, 동물 볼펜.
볼펜 이쪽으로 오세요, 친구.
오! <laughs>
그래서 다 고르시면 돼요. 고양이, 토끼, 강아지, 병아리 있어요. 어떤 거 할게요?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아, 저희요? 요거 전단지 하나 보시겠어요?
네.
저희 행사에 대한 안내고요. 지금 저희가 보드게임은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체험해보시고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체험권은 저쪽에서 구입 가능하시고요.
네, 이제 슬슬 곧이에요. 저기 끝에서 이따 할 거니까 그때 이거 들고 가주시면 돼요. 이 챌린지권 같은 경우는 한발실드다 채널 추가하시면 5,000원이고요. 체험권은 3,000원이에요. 체험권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모든 게임 하루 종일 무제한으로 이용 가능하신 체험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거는
의료지원 자원봉사단. <laughs> 아, 요거 체험에다가 다치면은 또 이렇게 봉사도 하는군요.
네. 의료지원 나왔어요.
예.
그리고 여기 2층에
아이유레이즈 매거진이 글로벌로 갈 거예요, 해외로. 그래서 AOL 코리아랑 AOL 글로벌 있어요.
누나 저거 들어봐.
그럼 그거는 팔로우 하시고 저한테 보여주시면 엽서도 드릴 거고요. 사인 돼 있어요? <laughs>
아, 아무튼 엽서도 드릴 거고 신청서 드릴 거예요. 그럼 신청서 미리 쓰시고 참가자들은 3시 타임에 오셔야 편해요.
가만있어 봐. 이건 뭔가 보자.
네. 그럼 3시 타임에 와서 무료로 찍어드리고 무료로 매거진에 데려가요. 근데 사람이 많을 경우에는 시간이 부족하면 잘릴 수 있으니까 빨리 오세요.
이거 가져가도 되죠? 이따 2시에 와서 찍어야 되는데.
가져가도 돼요. 패션쇼 2시예요. 네, 맞아요.
사진 찍으려고요.
네.
영상 만들게.
네, 2시, 4시에 두 분, 두 타임 해네요.
두 번, 두 타임.
네, 네. 언니 안녕.
와, 멋있겠다.
<laughs> 안녕, 이리 안녕.
저 위에서예요? 무대가 저 위에네.
네.
아, 여기가 무대네, 무대. 여기서 와야지.